너도 알고 나도 알고 남녀노소 모두 알고 우리 동네의 산부인과! 와!
동산 위에 올라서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개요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을 때 난임 환자들하고 연관을 시켜서 전문가를 모셔보았습니다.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난임클리닉 서울 마리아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주창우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와. 환자분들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진단을 받으시고 네이버 같은 데 검색을 해보면 난임이 굉장히 많이 연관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실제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진단을 받으면 자연임신이 정말 그렇게 어려운가요?
일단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어, 대한산부인과 학회의 공식 입장이나 마리아 의료재단의 공식적인 의견과 다를 수 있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아니, 모든 의사는 자기의 소신을 가지고 진료를 하는 거니까.
맞아요. 예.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라고 해서 반드시 임신이 어려운 건 아닙니다. 아기 잘 낳고 나서 나중에 진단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 무배란이 문제다 보니까 그러니까 임신 시도 자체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 임신 시도를 했을 때 임신율에는 큰 차이 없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어, 맞아요. 음. 음. 다낭성 난소 환자들이 그러면 난임 클리닉에 갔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뭔가요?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매우 다르겠지만 다른 분들이랑 접근 방법이 충분히 좀 다를 수 있죠. 난임 클리닉에 바로 불쑥 오시는 분들보다 일반 산부인과에서 초음파 검사로 건강검진을 해봤든지, 아니면은 배란 날짜라도 몇 번 받아보든지, 아니면은 클로미펜이나 페마라 같은 배란 유도제를 좀 사용해 봤는데 임신이 여의치 않아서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본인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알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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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천십 년대 이후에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 환자라더라도 배란되는 난자 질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논문이 많이 있고, 또 하나 다낭성 난소라 그러니까 내 난소에 무슨 낭이 있어가지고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수술을 해야 되나요? 그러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
많거든요.
맞아요.
물어보세요, 진짜.
예.
난소 모양이 병이 아니고 만성 무배란인 병이다.
음.
음.
너무 다낭성 난소, 난소 모양에 꽂히지 마시고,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진짜 문제가 환자들이 그냥 검진을 왔는데 생리 규칙적이에요. 이십 대 초반. 근데 자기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했을 때 제가 응, 생리 규칙적이고 이렇게 여드름도 없고 진단할 게 없다고.
그러니까, 맞아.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근데 다낭성 난소라는 거하고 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는 건 정말 다른 거라고.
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은 이제 질환이고,
그렇죠.
네,
다낭성 난소는 그냥 초음파 소견이고,
맞아요.
맞아요.
난임 진단 기준에는 뭐 배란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얼마 정도 더 기다려봐라 그런 얘기 없거든요.
음.
그래서 더 빨리 와라는 얘기는 없는데, 빨리 오는 게 특히나 연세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빨리 오는 게 도움이 될 때가 있을 수 있죠.
음, 더 빨리 와란 얘기도 없고. 아.
물론 일선에서 진료하시는 분들이 많이 다를 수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나이가 너무 많지 않은 여성이 임신 시도 횟수가 그다지 많지 않은 경우에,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생리를 뭐 두 달에 한 번 한다, 세 달에 한 번 한다.
음, 음.
음.
그럼 사실 두 달에 한 번이니까 일 년이면 여섯 번 시도를 했을까? 그 중에 날짜 몇 번이나 맞췄을지 알 수 없잖아요.
음. 어, 맞아요.
환자가 동의를 하신다면 일단은 배란 날짜를 맞추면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더 맞춰보고, 난소 기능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젊은 분들 중에서도 간혹 있거든요.
음. 음. 맞아요.
아무리 임신 시도 기간이 길지 않다 그러더라도 난소기능 검사, 난소 나이 보는 에이엠에이치 검사는 반드시 하고, 거기서 크게 문제가 없어서 시간적 여유가 있다고 판단될 때 보통은 날짜를 좀 더 맞춰보고 나서 난임에 대한 기본 검사를 하는 게 어떻겠나 설명드릴 때가 많습니다.
음. 음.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laughs> 에이엠에이치 배란 유도제 중에 클로미펜이랑 페마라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laughs> 에이엠에이치.
배란 유도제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건지 그리고 왜 먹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어떤 건지 그냥.
난임병원에서 제일 많이 처방하는 약 몇 가지 중에 하나죠.
음.
말 그대로 배란을 유도하는 약제입니다.
음.
약 종류가 많은 거는 사람마다 약발이 다 달라서 그래요.
음.
가장 흔히 쓰는 배란 유도제 클로미펜이라는 약이 지금 나온 지가 지금 삼사십 년이 넘은 약이라서,
아, 진짜요?
아, 진짜 오래됐네요.
오래됐다.
예, 배란 유도제의 원조
네.
아.
격인데 가격은 저렴한데요.
음.
일단은 거기에 배란 유도가 잘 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부작용으로 자궁내막이 얇아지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정확히 얘기하면 자궁내막이 얇아진다기보다는 충분히 두터워지지 못한다고 표현하는 게 맞죠.
음. 음.
아니면 클로미펜은 약발이 잘 안 받는 분, 클로미펜에 뭐 이상한 뭐 부작용이 생긴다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약들을 사용을 하는 게 일반적이고, 그런 경우에 많이 쓰는 약이 페마라, 레트로졸이라고 하는 약인데, 호르몬 조절하는 목적으로 사용해서 유방암이나 다른 데 쓰기 시작했다가 배란 유도에 대한 효과가 입증이 돼서 일부 센터에서는 클로미펜보다 페마라가 더 부작용이 적고 배란 유도 효과는 비슷하니까 차라리 첫 번째 약으로 페마라부터 쓰는 것도 어떻겠나 하는 주장이 한 오 년 전부터 점점점 나오고 있어서 최근에는 페마라를 일 차 약제로 쓰는 경우도 상당히 있는데, 효과가 어느 약이 효과가 더 좋을지 모를 때는 일단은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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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 거부터.
저렴한 거.
저렴하고 더 오래 써왔던 약제를 먼저 쓰다 보니까 클로미펜을 일 차 약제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먹는 약으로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주사를 쓰죠. 사람들이 과배란 주사라고 하는데
네네네.
네.
결국 이것도 몸에서 나오는 배란을 유도하는 호르몬 에프에스에이치 유사체들을 그 주사로 이제 몸에다가 사용을 하게 되는 건데, 약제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아, 맞아요.
특히 피임약도 그렇지만
맞아요.
맞아요.
과배란 약에 대해서도 그 막연한 거부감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있어서,
임, 임신하러 갔는데.
배란유도제는 왠지 안 그럴 것 같은데.
특히나 이제 아예 생리 안 하는 분 말고
네.
네.
생리주기 한 삼십오 일에서 사십 일쯤 되는 분들 있죠.
애매하다, 애매하다. 애...
애매하다.
하긴 하는데
<laughs> 맞아요.
어, 맞아, 맞아요.
굳이 제가 이 약을 먹어야 되나요?
음.
개인적으로는 생리주기 규칙적인 분한테도 자연임신 시도할 때는 보통 클로미펜이나 페마라 먹는 약을 저용량으로, 초저용량으로 드리긴 드려요.
음. 음.
누구나 배란이 되고 나면 이 주 후에 생리는 나오니까
음.
네.
맞아요.
지금 배란이 빨랐다 늦었다 하니까 생리주기가 빨랐다 늦었다 한 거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생리 날짜를 맞추고 배란 날짜를 맞춰서 임신 시도하기가 어려우면 몸에서 잘 못하니까 그거를 약으로 도와주는 거다.
음.
아무리 생리주기가 잘 맞아도 보통 한 달에 삼, 사 일은 차이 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쵸.
음.
배란이 삼, 사 일 빨랐다 늦었다 하는 건데, 그러면 임신 시도 기간이 너무 길어져요.
아, 맞아요.
그쵸.
그러면은
피곤한가요?
<laughs> 힘들 수 있죠.
보통은 남편이 퀭해서 오죠.
아, 그렇죠.
예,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전에 없던 이제 남성 성기능 장애가 생겨가지고
네. 맞아요.
아, 맞아. 그럴 수 있어.
그것 때문에 비뇨기과 가는 분들 꽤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희 남편은 평소에는 괜찮은데 날짜만 받아오면은 실패한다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일이 되니까,
맞아.
그래요.
그것이 일이 되니까 환자들이 힘들어하더라고요.
프로게이머도 힘들 때 있다 그러잖아요.
<laughs> 맞아요.
무배란 주기가 심심치 않게 있거든요.
음.
본인은 배란, 생리를 잘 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무배란성 생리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있는 건 정상으로 볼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 달에 임신 시도는 그냥 건너뛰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 드린다.
음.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배란 유도제를 먹거나 과배란 주사를 맞거나 난포 터지는 주사를 맞더라도 임신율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게요.
이건 좀 충격적이다.
과거에는 그래도 과배란이 돼서 난포가 두 개, 세 개, 네 개에서 난자가 여러 개 나오면 임신율이 조금 올라간다는 보고도 있었는데
음.
네.
최근에는 자연임신 시도를 할 때 있어서는 과배란 돼서 난자가 여러 개 나온다고 특별히 임신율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지는 않다.
음.
굳이 말하자면 이제 똘똘한 놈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네요.
그래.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얘기는 그땐 얘기가 조금 달라서
음.
네.
그땐 과배란이 되면은 조금 유리해지는데
네.
음.
자연임신 시도할 때는 굳이 과배란이
자연임신에서.
아,
많이 된다고 해서 임신율이 뭐 특별히 많이 상승하거나 하지 않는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가는데 그래서 요새 메포민이라는 당뇨 치료약이잖아요, 사실은. 그 약을 많이 추가를 하는데 왜 추가를 하시나요?
보통 약발이 잘 안 받는 분들한테 잘 드-, 보조제로 많이 드려요.
음.
음.
혈당 조절을 좀 더 타이트하게 하면 배란이 조금 더 잘 되는 경향이 있다.
음.
본인이 당뇨라서 드리는 게 아니고 이런 경우에 메포민만으로도 체중이 조금 빠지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 진짜요?
예, 그 얘기를 해드리면 좋다고 같이 드시죠.
먹고 싶다.
그러게.
<laughs> 갑자기 먹고 싶다.
갑자기.
제가 일하는 병원 같은 데는 마리아병원은 되게 유명한 병원이다 보니까
그렇죠.
맞아요.
보통은 이제 알아보고 알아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시술 생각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기는 해요.
맞아요. 음.
음,
임신에 뭔가 고민이 조금이라도 있다 하면 그냥 상담만을 위해서라도 난임 클리닉이 그 문턱이 요새는 엄청 낮아졌잖아요.
음, 맞아.
원래 낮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인식인 것 같아.
<laughs> 뭔가 마음에 그러니까 맞아.
내가 난임 클리닉을 가면 내가 난임인 것 같다.
난임인 것처럼. 근데 사실은 요새는 정신건강의학과 그냥 정말 상담만을 위해서도 좀 가볍게 가는 것처럼 난임 클리닉도 조금 더 마음 가벼운 마음으로 한 번쯤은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음, 맞아. 음, 음. 나도 그렇게 설명을 해. 일단 난임이나 이런 걸 걱정하시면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라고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신다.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그렇죠.
언제든 오시면 제대로 된 상담을 제공해드립니다.
네.
이 얘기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시고 자르면 되니까.
아, 그 일단 다 하세요, 선생님.
그, 그냥 다 잘라, 그냥 다 잘라, 그냥 다 잘라 그래.
아니, 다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다 하세요.
<laughs> 예.
편집해서 다시 보내드리고 다시 수정하시면.
어, 선생님이 보시고.
그냥 보내지 말고 그냥 알아서.
<laughs>